And I truly believe that we need to bring them back and we have to bring them back fast. I think it's one of the 저는 우리가 반드시 종교를 되찾아야 하며 그 과정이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Biggest problems we have that's why our country is going haywire. We've lost religion in our country. 저는 이 문제가 우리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나라가 종교를 잃어버렸다는 점입니다. All Americans need a Bible in their home and I have many It's my favorite book. It's a lot of people's favorite book. 모든 미국인들은 집에 성경을 두어야 하며 저 역시 여러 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가장 사랑받는 책입니다. This Bible is a reminder that the biggest thing we have to bring back America and to make America great again is our religion. 이 성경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반드시 되찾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종교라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종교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 삶에서 너무나 결여되어 있지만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나라가 강하게 회복될 것처럼 종교도 강력히 돌아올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응답은 워싱턴의 관료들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 향하는 것입니다. Are under siege. We must that is pro -God. 기독교는 공격을 받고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컨텐츠를 반드시 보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것을 지켜야만 합니다. we must defend god in the public square and not allow the media or the left-wing groups to silence, censor, or discriminate against us. 침묵시키거나, 검열하거나, we have to bring christianity back into our lives and back into what will be again a great nation. our founding fathers did a tremendous thing when they built On Judeo 기독교를 우리 삶에 되찾아야 하며, 미국을 다시 위대한 국가로 되돌리기 위해 기독교를 되살려야 합니다. 우리 건국의 아버지들은 유대 기독교적 가치 위에 미국을 세우며 큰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기반이 전례 없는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일어나 외치며 하나님께서 미국을 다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을 추천하고 권장하는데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는 미국이 다시 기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Pray, get educated, get 기도하고 배움을 쌓고 동기부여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저와 함께 우리나라의 축복과 회복을 위해 그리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미국인들과 함께합시다. 미국이 다시 기도하게 만듭시다. 여러분과 미국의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만세!